아, 갑오징어 크다. 이게 대자, 이게 이제 소자입니다. 소자. 중소 정도 되겠네요. 갑오징어. 이제 슬슬 갑오징어가 좀 국물에 좀 드나 봅니다. 감생이들은 그 자빠져 있니? 감성돔도 금어기가 이제 신설됐죠. 5월달부터 이제 감성돔도 이제 금어기가 들어갑니다. 매년 5월 한 달 동안. 그 금어기를 주는 이제 목적은요, 이제 알집을 이제 알이 산란을 할 때가 되면 그 알을 낳게 하기 위해서 좀 그때는 제발 좀 잡지 마세요, 이렇게 좀 부탁을 하는 거죠. 저도 정말 금어기랑 금지체장은 일일이 예를 들어서 전부 다 뭐 센치를 다 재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금지체장보다는 금어기를 조금 오래 두는 게 오히려 좀 낫다고 생각합니다. 뭐 금어기를 한 2달 정도, 아니면 길게는 3달 정도. 제 생각에는 한 3달 정도 걸쳐 갖고 이제 산란을 하는 것 같아요. 우리 활어 친구들은, 아우, 이거 보십시오. 이거 볼락이 요런 녀석들은 이제 치어방류 사업을 많이 하고 요런 거 많은데, 아, 진짜 안타깝죠. 한 7, 8cm, 20cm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좀 볼락도 좀 아쉬운 녀석들 중에 하나예요. 저것도 정부에서 이제 수협이나 이쪽 또 수산에 좀 관련된 좀 많은 분들이 힘써서 노력하고 있는 어종 중에 하나입니다. 치어방류 사업을 참 많이 합니다. 우리가 좀 모든 어종에 한해서 조금 좀 힘들지만 금어기를 좀 지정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확실히 금어기가 있으니까 많이 생김으로써, 저 여기 이거 장사하면서 한 10년 정도 됐는데 금어기들이 많이 생겼어요. 그 이후로 처음에 없다가 이제 좀 보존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. 자, 요거는 이제 장어입니다. 장어. 주낙으로 낚시를 쫙 펼쳐 놓으면 여기 장어들이 미끼를 달아 놓으면 장어들이 물리죠. 그리고 이런 생선들도 갖고 물리고요. 노란 가오리랑 좀 혹돔이죠. 혹돔, 빨간 돔. 네.
저는 거의 뭐 살이 없는 녀석 개체가 없는 것 같아요. 얼마나 욕심이 그득그득하면 항상 살이 저거 잡혀서 올라오는 녀석들 보면, 혹도 잡아서 <laughs> 올라오는 녀석들 보면 아주 항상 빵빵합니다. 저 녀석들은 아주 먹성 좋고 먹이 활동을 엄청 잘한다는 그런 얘기겠죠. 아, 뭐 별다른 건 없네요. 이쪽은 이제 통발배들이라 그냥 자잘한 녀석들 뿐입니다. 요거는 문치가자미. 문치가자미가 좀 애매한 시즌이에요. 지금 이제 초반 시즌에는 아주 작은 거 빵빵한 게 낫고요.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살이 점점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. 도다리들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빽빽하다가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그런 녀석들은 이제 빵빵한 거 1kg 넘어가는 거, 1kg 왔다 갔다 하는 것들 이제 회 떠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우럭은 이제 거의 배가 빨라볼록하죠. 지금은 이제 산란 시즌입니다. 네, 보이시죠? 네. 우럭도 산란이 조금 늦어요. 빨리 하는 친구들은 한 2월 달에도 하고, 늦게 하는 친구들은 4월 넘어서도 합니다. 그래서 금어기가 조금 한 두세 달 정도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런 거예요. 각 어종마다. 오, 요새 문어 정말 귀합니다. 귀한 문어가 이렇게 몇 마리 한 세 달에 나왔네요. 그 많던 문어들도 올해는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원래 연중 행사로 문어가 나오는데 올해 문어 개체수가 조금 적은 것 같습니다. 문어도 금어기가 생겼죠. 네. 오, 쭈꾸미. 와, 알 들었나? 와, 알이 노랗게 들었네. 여기 보이시죠, 여기? 와, 서민이 먹을 수 있는 지금 수준이 아닙니다. 저 쭈꾸미는 지금 여기 시세가, 저희 군내리 시세가 쭈꾸미가 한 키로 5만원이 넘어가요. 경매 가격이 넘어갑니다. 엄청난 시세인 겁니다. 쭈꾸미 솔직히 말해서 쭈꾸미 따위가 키로에 한 2만원이나 좀 해야 되는데 거의 뭐 5만원, 6만원 한다는가 좀 어이가 없는데, 현재 시세가 그러니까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저거가 이제 문치가자미입니다. 이쪽은 문치가자미 배들이 엄청 많아요. 소형 어선이. 저게 지금 한 달에 지금 요게 몇 킬로나 될까요? 한 4킬로?
한 4kg 정도가 나가는데 어제는 26만원 정도가 나갔어요. 말도 안 되죠. 4, 5kg 정도가 26만원씩 나가니까 이제 어부분들도 이제 저거에 집중해서 이제 낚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러다 물량이 점점 많아질수록 가격은 조금씩 떨어지겠죠. 요거 담배 도다리네요. 요 도다리가 참 맛있는 도다리입니다. 예, 필명 도다리고, 예, 저희 이쪽에서는 담배 도다리라고 불러요. 도다리랑 살이 같이 오릅니다. 예. 도다리과들은 절대 납작한 거 절대 드시면 안 돼요. 제가 아까도 설명했듯이 손바닥으로 치면 손바닥이 이렇게 올라온 녀석들이 있어요. 이렇게 올라온 녀석들. 그런 녀석들을 골라서 드셔야 됩니다. 이것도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엄청 가격이 그래도 딱 메리트가 있었는데 키로 한 2만원 정도, 지금은 한 3, 4만원씩 올라갔어요. 안타까운 녀석이죠. 산란을 맞췄나? 아, 갑오징어 많이 보이네요. 조금씩 한 다라이가 10마리인데 저렇게 이제 모아올 정도로 잡히나 보네요. 시소식입니다. 저도 갑오징어가 얼른 이제 손님분들이 많이 찾으시는데 가격이 조금 떨어져야 됩니다. 아직까지 너무 비싸요, 갑오징어가. 좀 많이 떨어지면 저희 손님분들, 낚시꾼수산 손님분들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오, 여기도 있네. 이쪽은 이제 해녀 해삼. 해삼 깔끔하니 상처도 없고 이쁘고 좋습니다. 오라. 와, 해삼 오늘 또 많이 나왔네. 해삼
미역 필요 없나?
<laughs> 안 찾더라고요, 미역. 예. 배들 많이 들어와 있네요. 이제부터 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이제 봄 시즌이 조금 좀 더 많이 나오면 많이 다양한 수산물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여긴 여수 군내리 경매장이고요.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.